언젠가
제가 데리고 온 게 한 8시간, 9시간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우리 웃으며 웃으며 만나길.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때 웃으며 웃으며 인사해. 언젠가 우리 먼 날 우리 웃으며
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감염, 2차 감염이
네, 솔직히 죽을 확률도 높은 거 알고 있어요.
웃으며 만나길.
그러니까 이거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주세요. 좀 부탁 좀 드릴게요.
언젠가
원래 지금 이 아이 자체가 이제 제가 듣기로는 개 물렸다고 들었어요. 개 물렸는데 이제 그 보호소 병원에 들어갔는데 그 병원에서 하는 뭐 보호하는 병원이 있는가 봐요.
네.
그쪽 라인 시스템은. 근데 이 상태로 방사를 한다고 해가지고
더 회복시키러 가야 될 것 같거든요.
제가 봐도 이거 당장 솔직히 말해서 이 지금 괴사가 된 것 같기도 하고요.
괴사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예.
저도 좀 진짜 애기 데리고 오면서 죽을까봐 진짜 그거였거든요.
나의
등이 전부 다 완전히 벗겨졌어요.
그대로 그대로 남아서
겨우 살아있어.
언젠가 우리 먼 날 우리 웃으며 웃으며 만나기.
아니요, 짱돌이 아니라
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때 웃으며 웃으며 인사해.
엄청 달라요.
그 언젠가
힘들다.
언젠가 우리 먼 날 우리
좀만 참아.
만나면 모른 척 해주길.
들어가자.
이대로 우리 다른 사람과
안녕하세요. 있죠. 숨을 쉬잖아, 그지?
음,
얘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?
일단 들어가서 저희가
어, 어, 어. 제가 데리고 온 게 한 8시간, 9시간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부탁 좀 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
아이고, 꼴통아, 살아라.